안녕하세요. 이루다 캠핑의 정대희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발전기에 이어서 휴고 아주 가성비 넘치는 차량용 어닝과 어닝 텐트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제가 휴고 브랜드를 선택한 이유는요, 어, 국산 브랜드잖아요. 저는 국산 브랜드를 왜 선호하냐면 에이에스, 에이에스가 일단 제일 중요합니다. 에이에스가 믿을만하지 않은 회사의 제품을 써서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화플러스 텐트레일러도 어, 지금 같이 하고 있지만 그 하고 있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그래서 부품 수급이 잘 돼서 에이에스가 정말 잘 된다. 그래서 뭐 이런 거 지금 가성비 있게 아주 저렴하게 나왔거든요. 그렇지만 하나하나 저희가 뭐 싸다고 대충대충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에이에스도 철저하게 해드리고 하니까 꼭 오셔서 관심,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요, 어, 저희가 이제 두 가지 제품이 있어요. 반자동이 있고 이렇게 수동 제품이 있는데 오늘은 수동 제품에 대한 영상을 찍는 겁니다. 차량에 이렇게 브라켓을 달고 브라켓 양쪽 그 차량 그 가로바 있죠. 그 가로바에 이렇게 설치를 하고 브라켓을 설치를 하고 요걸 다는 거예요. 차량이 아주 튼튼하게 잘 달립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피는 거냐? 이렇게 들어주시면서 지퍼를 이렇게 여세요. 자, 여시면 안에 이렇게 버클이 있어요. 버클을 두 개를 딱 치시면 이렇게 뚝 떨어져요. 이거 그냥 빼시는 거예요. 수동보다 더 빠르죠? 아, 자동보다. 저는 자동보다는 수동이 참 이게 뽀다고는 안 나지만, 예? 자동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잔고장도 많고. 아, 지금 여기 저희 트레일러가 있어서 좀 그런데 이렇게 치고 당겨주시면 어닝이 되겠습니다. 자, 어닝을 이렇게 피시고 여기에 어, 스트링을 매서 양쪽에 지지를 하시면 이런 어닝이 설치가 됩니다. 자, 여기에 이제 스크린을 찍찍이로 이렇게 체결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어, 고정을 사방을 시켜서 이제 스크린과 모기장을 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편해요. 이게 더 빠릅니다. 자동보다. 그죠? 저희가 여기 이 지금 에스 오백이라는 제품이 여기 있지만 요거 자동 있어요. 자동 있는데 왜들 안 사세요? 어, 자동이니까 돈은 비싸고 더 느려요. 그죠? 그리고 또 잔고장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수동들을 더 많이 쓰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반자동은 있지만 저는 요게 아주 쓰기도 편하고 뭐 어렵지도 않아요. 이렇게 양쪽 접어서 그래서 마시면 됩니다. 마셔서 말아서 아까처럼 집어넣으시면 돼요. 섬세하게 천천히 이렇게 마시면 됩니다. 뭐 자동은 더 빠른가요? 자동 안 빠르죠. 되게 느리잖아요, 자동. 자동은 또 비싸고, 요거는 얼마야? 삼십만 원, 이십구만 팔천 원 밖에 안 합니다. 그죠? 이십구만 팔천 원. 아주 저렴합니다. 뭐 부서지거나 에이에스 나면 일 년은 무상이고요. 일 년이면 유상이긴 하지만 재료비만 받고 저희가 해드리니까 많은 관심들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버클을 양쪽으로 채우시면 끝나겠죠. 보시고 씹히지 않게 여기 들으시면서 이렇게 지퍼를 체결해 주시면 돼요. 자, 이제 이게 차량에 깔끔하게 달렸다 생각하시면 괜찮죠? 가죽 커버로 다 이렇게 씌웠으니까 비에도 이제 튼튼하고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전용 스크린 모기장이 있어요. 그게 사십사만 팔천 원인데, 아, 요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 안에 전용 모기장하고 스크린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벨크로로 체결하게 돼 있어서요. 또 너무 쉬워서 뭐 요거는 그냥 있구나 라고만 보여드릴게요. 영상은 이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쳐드리고 싶긴 하지만 제가 지금 뭐 오셔서 하시면 뭐 예, 휴고 폴대 정도는 이제 서비스로 어, 하나 정도는 드릴 수 있으니까 다들 오시면 오셔서 보시고 많이 구매들 해주십시오. 하여튼 이루다 캠핑의 정대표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